안녕하세요, 하셈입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단순경비율로 신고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 한번 알아보자고요. 우선 단순경비율 대상자분들은 홈택스에서 간단하게 신고 가능하신 건 다들 알고 있으시죠? 다만 신고를 하시기 전 내용을 어느 정도 숙지하셔야 적절히 적용하여 신고하실 수 있으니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득세 신고기간이 다가오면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먼저 받으실 거예요. 오늘의 내용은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받으시는 분들 중 종합소득세 단순경비율에 대하여 영상을 구성하였습니다. 안내문을 읽다 보면은 낯선 용어들이 참 많죠. 뭐 간편장부, 복식부기, 단순경비율 이런 말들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어야 신고 시 혼동이 없겠죠? 영상을 진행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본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종합소득세 신고 구조를 알고 가야 내용의 이해가 쉬워요. 신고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장부를 작성해서 신고를 하는 방법, 이것을 일반 신고라고 하며, 두 번째, 장부를 작성하지 않고 신고하는 방법을 추계 신고라고 합니다. 위와 같이 나누어진다면 총 네 가지의 신고 방법이 나오게 되겠죠? 즉, 신고 방법에는 장부를 작성하여 신고하는 일반 신고가 있고 장부를 작성하지 않는 추계 신고가 있습니다. 간편장부 신고와 복식부기 신고는 일반 신고 시에 적용되는 사항이며, 단순경비율 신고와 기준경비율 신고는 추계 신고 시 적용되는 사항인 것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순경비율이란? 일단 우리는 단순경비율 대상자이니 단순경비율이 어떤 것인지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 기준경비율이랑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경비율이라는 말은 사업에 관련돼서 지출한 비용을 인정해주는 비율을 말하는데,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업에 관련된 비용을 많이 인정받을 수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무작정 모든 경비를 인정해줄 수는 없기에 단순 경비율과 기준 경비율로 나누어서 각각 경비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익금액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득과 주요 경비와 기타 경비를 합친 것을 수익금액이라고 하고, 주요 경비와 기타 경비를 모두 인정해주는 것이 단순 경비율, 기타 경비만 인정해주는 것이 기준 경비율입니다. 이 둘은 적용 대상에서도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소득이 크지 않는 경우에 단순 경비율로 적용하고 있으며, 소득이 큰 경우에는 기준 경비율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자 기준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궁금하시죠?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자는 수익금액에 따라 달라지며 또한 신규 사업자와 계속 사업자인 경우로 나누어집니다. 이해하기 쉽게 지금 보시는 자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신규 사업자는 전년도 수익금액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되며 일 번 업종의 경우 삼억 원, 이 번 업종의 경우 일억 오천만 원, 삼 번 업종의 경우 칠천오백만 원 미만의 수익금액에 해당된다면 단순경비율 대상자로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신규 사업자 분들 중에 종합소득세 관련 문의를 주시는 분들의 업종은 대부분 도소매업, 음식점업, 프리랜서 분들이 있겠네요. 계속 사업자의 경우에는 직전 연도의 수익금액이 일 번 업종의 경우 육천만 원, 이 번 업종의 경우 삼천육백만 원, 삼 번 업종의 경우 이천사백만 원 미만의 수익금액을 충족하신다면 단순경비율 대상자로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사업자의 수익금액 범위가 계속 사업자보다 큰 이유는 신규 사업자의 경우 정부에서 그만큼 혜택을 주겠다는 말이며, 계속 사업자분들의 경우에는 수익금액이 매우 낮아야지 단순경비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단순경비율은 얼마나 경비를 적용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단순경비율은 대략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경비를 인정받을 수 있는데, 단순경비율 대상자를 위해서 살펴본 결과 조건이 생각보다 매우 까다롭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규 사업자인 경우, 두 번째로는 수익금액이 낮은 사업자인 경우, 이렇게 대상이 나누어지며 영상을 보고 있으신 사업자분들은 위에 대부분 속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신규 사업자로 등록하여 도매업 일억 원의 수익금액이 있는 경우 이번 연도는 단순경비율로 신청해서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경비를 인정받을 수 있지만 다음의 신고기간에는 계속 사업자로 바뀌어서 단순경비율 대상 수익금액을 초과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준경비율로 신청하게 되고, 기준경비율은 업종마다 다르긴 하지만 약 십 퍼센트로 경비를 인정해주는 비율이 매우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사업자 혹은 계속 사업자분들이 단순경비율을 신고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기준경비율을 적용하지 않고 기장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상 초반부에 단순경비율은 주요 경비와 기타 경비 둘 다 인정해주지만 기준경비율은 기타 경비만 인정해주고 있어서 경비율이 매우 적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죠. 기장을 한 후 필요경비에 들어가는 경비를 간단하게 장부로 작성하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필요경비와 기타 경비 둘 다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수익금액이 단순경비율 대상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기준경비율을 적용하는 것보다 세무기장을 통해서 소득세 신고를 준비하는 것이 금액적으로 훨씬 합리적이죠. 자, 그래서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여 계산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단순경비율을 사용하여 납부할 세금을 계산하는 법은 지금과 같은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천이십 년 총 수익금액이 삼천만 원, 단순경비율은 육십 퍼센트로 가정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업소득금액은 총 수익금액에서 단순경비율을 적용한 경비를 뺀 금액을 말하고, 이렇게 적용하면 사업소득금액이 천이백만 원이 나오죠. 그 후 사업소득에서 소득공제를 해주면 과세표준이 나오고, 소득공제에는 인적공제, 노란우산공제 등이 있으며, 기본적인 본인 대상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만 적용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사업소득금액 천이백만 원에서 본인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을 빼주면 천오십만 원이 과세표준이 나오고, 과세표준에 종합소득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오고, 과세표준 천오십만 원에 세율 육 퍼센트를 적용하면 육십삼만 원이 산출세액이 됩니다. 그리고 산출세액에 기본세액공제를 빼주면 결정세액이 나오는 거죠. 육십삼만 원 산출세액에 기본공제 칠만 원을 빼주면 오십육만 원 결정세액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결정세액이 오십육만 원이 계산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결정세액이랑 기납부세액이랑 비교를 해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육만 원 결정세액에서 미리 납부한 칠십만 원을 빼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사만 원이 나오죠. 나온 금액이 마이너스면 환급, 플러스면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오십육만 원 결정세액에서 미리 납부한 오십만 원을 뺄 시 플러스 육만 원이 나옵니다. 플러스 금액이 나왔으니 육만 원은 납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단순경비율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일반적인 단순경비율 대상자는 세금 계산이나 신고가 어렵지 않으며 홈택스에서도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또 나는 단순경비율 대상자인데 지금처럼 추계신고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추계신고를 하지 않고 장부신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수도 있죠. 싹 다 알아보자고요. 왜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지 않고 장부신고를 하는지 추계신고를 한 경우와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단순경비율 대상자 장부신고는 위에서 가정으로 수익금액 삼천만 원의 단순경비율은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계산했었죠. 근데 실제로 사용한 경비가 단순경비율을 적용하면 천팔백만 원인데 이것보다 많은 이천이백만 원을 사업에 관련되어 사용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지 않고 간편장부로 신고할 경우 삼천만 원에서 경비를 빼주면 팔백만 원의 사업소득이 나오고, 똑같이 팔백만 원에서 본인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을 계산하여 육백오십만 원 과세표준이 나오게 됩니다. 과세표준 육백오십만 원에서 종합소득세율 육 퍼센트를 계산해주면 삼십구만 원 산출세액이 나오고, 산출세액 삼십구만 원에서 기본 인적공제 칠만 원을 빼주면 삼십이만 원 결정세액이 나오네요. 위에서 알아본 추계신고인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여 계산한 결정세액은 오십육만 원이었는데 장부를 계산한 경우에는 삼십이만 원이 나왔죠. 이처럼 추계로 신고할 경우 경비율보다 사업에 관련되어 사용한 비용이 더 많을 경우에는 간단하게 장부를 작성하여 신고를 하는 게 이십사만 원 정도의 절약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간편장부에 따라 신고하는 게 더 유리한 면도 있지만 사업에 관련되어 비용이 많은 경우에 해당하고 간편장부로 신고하는 게 복잡하시다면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여 신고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기까지 단순경비율 대상자분들이 종합소득세 신고 시 세액을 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사업자가 지난해 일 년간의 경제활동으로 얻는 소득에 대해서 납부하는 세금을 말하는데, 일 년 동안 거래를 해오셨고 그에 따른 경비도 있지만 경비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거래 증빙을 따로 관리해야 하며 꼼꼼하게 기록해야 합니다. 사업과 병행하여 이러한 경비들을 같이 준비하려고 하시다 보면 시간도 어느 정도 걸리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단순경비율로 신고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홈택스로 신고를 가능하니 영상을 참고하여 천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